팩트로 분석하는 웃기는 경제학 네 번째 시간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소주성이라고 하죠, 줄임말로. 이게 경제적 모순이 되는 논점이 있습니다. 뭐하고 모순이 되는가 하면 이전 소득 효과하고 이게 상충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전 소득 효과는 무엇이고 소득주도 성장이 왜 상충되는지 지금부터 경제적 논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소득주도 성장을 위해서 증세를 실시했습니다. 2017년에 집권하자마자 그해 연말에 소득세, 법인세 세율을 최고 세율을 인상해 가지고 증세를 단행했고요. 그리고 2018년에는 부동산 보유세를 증세해 가지고 원래 2019년부터 이 보유세가 증세분이 과세가 됐습니다. 즉 소득주도 성장을 위해서 증세를 한다. 그리고 증세를 통해서 복지가 필요한 대상들한테 정부가 소득을 줌으로써 소득주도 성장을 갖다가 활성화시킨다. 또 정부가 증세를 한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고용을 해서 결국 소득주도 성장이 이룩될 것이다. 이런 주장인데, 이 소득주도 성장이 이게 경제적으로는 모순되는 내용이죠. 자, 짚어보자면요. 우선 증세를 하게 되면 시장에 어떤 부작용이 나오는가 하게 되면은 기업이나 개인이나 세금을 내는 금액 그 이상의 몇 배의 금액을 작게는 두세 배, 많게는 10배까지도 소비와 투자를 감소시킵니다. 왜? 지금 증세되는 부분만 아니라 내년도, 내후년도 계속 이 증세되는 부분을 내야 되니까 실제로 세금을 내는 금액보다도 훨씬 더 많은 소비와 투자를 줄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시장에서 돌아다녀야 될 돈을 정부가 걷어가게 되게 되면 시장에서는 그만큼 통화량이 유통될 통화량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소비와 투자가 감소되게 되면 성장률이 저하되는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소비하고 투자를 하지 않으면은 이 소비와 투자가 감소되게 되게 되면은 그걸 받아먹는 사람들 입장에서 소득이 감소되는 겁니다. 그걸 이전 소득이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요. 내가 소비를 줄였어. 그래서 예를 들어 한 달에 식당에서 점심때 저녁 때 밥 사 먹는 걸 100만 원치 사 먹다가 50만 원을 줄여버렸어. 앞으로 세금도 더 내야 되니까 50만 원 줄여버리게 되게 되면은 내 때문에 한 달에 100만 원씩 어떤 식당은 분명히 돈 받아 먹었겠죠. 그래서 내가 50만 원 줄여버리고 나머지는 집에서 식사해버리고 식사 안 한단 말입니다. 회식도 안 하고. 그러면 내가 줄인 소비 50만 원만큼이 누군가의 소득이 줄어든 거예요. 그걸 이전 소득 감소라고 합니다. 증세를 하게 되게 되면은 정부가 시장에서 회전돼야 될 돈을 정부가 세금으로 뺏어가게 되게 되면은 그만큼 시장에서는 그거 몇 배의 이전 소득 감소 효과가 나타나요. 그럼 그게 바로 성장률이 또 감소되는 결과가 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뱀이 자기 꼬리를 무는 것처럼 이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소비 감소, 투자 감소, 성장률 감소, 이전 소득 감소, 또 성장률 감소. 이게 증세의 시장 부작용인데 문재인 정부는 소득세, 법인세, 부동산 보유세 다 증세해놓고 증세해갖고 세금 더 받아들인 돈으로 못 사는 사람들 무상복지해줘갖고 그 사람들 소득을 갖다가 높여주고, 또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에서 사람들 더 많이 고용해가지고 또 고용률 높여주고 월급 더 많이 줘가지고 소득을 또 높여주고 이럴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가 곧 나타날 텐데 지금은 아직 시행 초기라서 제대로 시장에 정착을 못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경제적으로 맞는 말일까요? 이건 경제적으로 궤변입니다. 궤변. 결국 이 소득주도 성장은 증세를 하기 위한 정치 논리였지 경제 논리가 아닙니다. 이게 경제적 논리라고 이렇게 강변하게 되면 그게 정말 웃기는 경제학입니다. 그게.
소득주도 성장, 소주성은요, 소주성이 아니고 소감성감입니다. 소감성감. 소득 감소, 성장률 감소. 소감성감. 이건 소주성은 소감성감의 정치적 정세론입니다. 경제론이 아닙니다. 근데 일부 전문가를 제외하고 일반 대중들이나 좌파를 지지하는 그런 지지자들은 무조건 정부 말, 좌파 정부 말을 옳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정상적인 그 상식을 가진 이 경제인들한테는 궤변에 불과합니다. 안 속습니다. 이 소득주도 성장. 소득주도 성장은 시장만 할 수 있지 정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정부에서 생산을 담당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생산과 소득을 담당하고 창출하는 것은 시장입니다. 시장에서 소득주도 성장을 할 수 있지 생산도 못하고 그 스스로가 그 자기가 벌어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남한테 세금을 걷어갖고 남을 거 뜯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정부적 역할, 그 정부 역할로는 소득을 성장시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건 바로 김일성식 경제논리죠. 북한 사회주의식 경제논리입니다. 정부가 소득을 높여줄 수 있고 성장을 높여줄 수 있다. 이건 시장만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정부가 정세를 통해 갖고 시장 자금을 빨아들여버리면요, 그만큼 이 정세로 정부에 뺏긴 금액, 그 몇 배의 금액이 소비 감소, 투자 감소, 성장률 감소, 다시 이전 소득 감소, 또다시 이게 성장률 감소, 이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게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의 문제점입니다. 이건 정확하게 북한식 사회주의 그 정치론이지 이게 경제적 이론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시장 경제를 채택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여기서 북한 사회주의식 정치 경제론을 주장하니까 소득주도 성장으로 이게 웃기는 경제학 아니겠습니까?
이게 잘 될 거라면요, 왜 김일성, 그 김정일, 김정은이가 주도하는 그 사회주의 북한 그 인민사회주의 공화국은 왜 이렇게 못 살까요? 세계 최빈국일까요? 지금 북한 사회주의식 경제를 하겠다. 그게 문재인식의 소득주도 성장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경제적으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을 이해 못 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잃어버린 20년을 경제적으로 맞이하시게 될 겁니다. 이건 경제론이 아니니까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